짠! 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오리코사의 마그네틱 포터블 에스에스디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외장형 저장 장치로 보면 되는데, 아무래도 최근에는 저와 같이 아이폰을 이용해서 영상을 찍거나 사진을 찍는 경우가 많은데, 최근에 이런 아이폰들은 대용량 저장을 필요로 하는 고화질의 영상 기능을 제공하고 있죠. 그래서 외장 메모리 장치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걸 매번 꼽고 뺐다 하는 건 좀 어렵다 보니까 그런 용도에 맞춰서 아주 딱 좋게 나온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오리코사에서 보내주셔서 한번 써보게 됐는데, 저도 최근에 이제 아이폰에서 블랙매직 카메라라고 하는 아주 엄청난 어플을 통해서 영상을 많이 찍거나 하다 보니까 용량 부족을 많이 느꼈었는데, 이 제품을 이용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펙을 간단히 살펴보면 아무래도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연결되긴 하는데 얘가 뭐 최대 속력 자체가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오 기가비피에스 정도로 지원하고 타입 C, 그 다음에 마그네틱 디자인을 지원한다고 써 있습니다. Read speed는 up to 초당 사백팔십 메가바이트 정도 된다고 하니까 그렇게 뭐 엄청나게 빠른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외장 메모리 치고는 꽤 괜찮은 속도죠. 그래서 아마도 이 정도 속도면은 충분히 영상을 찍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리코사를 알게 됐던 것은 과거에 인클로저 제품들을 사면서 알게 됐는데, 최근에는 이런 아예 일체형 외장형 메모리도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아예 아이폰용이나 아니면은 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썬더볼트 독 같은 것도 판매하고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써보기도 했는데 저도 오리코사 엔브이엠이 인클로저를 여러 개 갖고 있거든요. 상당히 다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패키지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짠. 어허. 패키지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패키지는 단순하죠. 본품과 매뉴얼과 그 다음에 유에스비 C to A 케이블로 보이는데 C to C로 같이 변환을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의 케이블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빼서 유에스비 A 타입을 쓸 수 있고 C 타입으로 쓸 수 있는 케이블이죠. 자, 매뉴얼 한번 살펴보면, 오, 매뉴얼이 좀 큰데? 매뉴얼이 아주 다양한 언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아쉽게도 한국어는 없습니다. 네, 아무래도 오리코사가 한국에 정식 수입해서 판매하는 제품은 아니다 보니까 아쉽게도 한글 매뉴얼은 없는 것 같고요. 아, 이게 유사 제품 몇 종류 더 있는데 이거는 케이 파이브 플러스고 케이 텐이나 케이 이십 같은 경우는 속도가 좀 더 빠른 것 같습니다. 데이터 전송 속도 오 기가비피에스, 십 기가비피에스, 이십 기가비피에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본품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본품은 짠! 오, 아하, 이렇게 뒤에 맥세이프 붙어 있구나. 이거 되게 좋다. 음, 이게 겉으로 볼 때는 약간 메탈 소재처럼 되어 있어서 상당히 무거울 것 같이 생겼는데 실제로 상당히 가볍습니다. 이게 약간 메탈 느낌의 도색을 한 건지 정말 메탈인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무게감은 상당히 가벼운 편이고요.
자, 그래서 무게를 한번 재보면 무게는 대략 육십일 그램. 그래서 상당히 생긴 거는 상당히 육중하게 생긴 좀 부분이 있는데 실제로는 좀 가볍습니다. 그래서 맥세이프 부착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이폰에 딱! 오, 아하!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군요. 음, 좋은데? 그래서 이제 케이블로 연결하면 촬영할 때 외장 저장 장치로 충분한 역할을 하겠죠. 제가 지금 사용하는 게 이백오십육 기가인데 항상 용량 부족으로 좀 어려움을 겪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진하게 붙어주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연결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 오, 지금 이렇게 아이폰의 파일 쪽으로 가니까 오리코라고 하는 부분에 바로 인식이 돼서 확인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럼 동영상을 찍으면 이 ProRes 포맷으로 하면은 우리가 사실 데이터를 좀 많이 받을 수가 있는데 용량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랬을 때 오, 최대 십삼 분. 이야, 좋은데? ProRes로, ProRes Log로 찍었을 때가 사실 영상 편집할 때 좀 데이터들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편인데 이 용량에 대한 압박이 있다 보니 사실 영상을 찍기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렇게 십삼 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제 아이폰으로 원래대로 찍었을 땐 뽑으면 용량, 용량이 없어요. 용량이 없어서 ProRes로는 아예 찍을 수가 없었는데, 그쵸? 근데 이렇게 오리코 외장하드를 연결하면 오, 바로 인식이 되네. 오, 좋습니다. 칠십삼 분. 아, 그러면 일반 동영상 화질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오래 찍을 수 있겠죠. 뭐 정확하게 시간은 표기 안 되는데. 그럼 이 상태로 찍으면 바로 외장에 한번 녹화가 되는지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찍으면 뭐 테스트로 와 이렇게 찍고 바로 여기 찍히진 않습니다. 여기서 ProRes Log를 켜주고 찍으면 그때는 아마 어차피 아이폰 저장 용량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때는 오리코 외장 에스에스디 외장 하드 쪽에 저장이 되겠죠? 이렇게 찍고 확인을 해보면 그쵸? 여기 생겼네요. 폴더 바로 생겼습니다. 디씨엠아이엠에서, 디씨아이엠에서 여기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죠. 음, 이렇게 하면 좋은 게 사실은 이거를 원래 저는 아이폰에서 영상을 찍었을 때는 AirDrop을 이용해서 맥으로 보내서 편집을 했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이 외장 하드를 뽑아서 바로 꼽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plug and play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제 영상은 요즘은 최근에 아이폰을 찍을 때는 이 블랙매직 앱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워낙 기본 설정이 튼튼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데 이 블랙매직 앱 같은 경우는 저장을 하는 부분을 선택할 수가 있는 걸로 알, 알고 있는데 여기 보면 클립 저장 위치, 파일, 파일에 저장할지 오리코에 저장할지를 바로 고를 수가 있겠죠. 열기 이렇게 해서 오리코로 저장하고 그 다음에 지금 애플 로그로 음, 사용을 하고 있고 포맷은 에이치 이백육십사로 코덱을 해주고 있는데 여기서 사실은 에이치 이백육십사가 사실은 워낙 용량 대비 화질이 좋으나 만약에 뭐 사이이이 에이치큐 같은 것도 촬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놔두고 블랙매직에서도 이렇게 촬영을 하면 아마도 오리코에 바로 저장이 되겠죠? 네, 지금 바로 이렇게 저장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저와 같이 아이폰으로 촬영을 많이 하시거나 아니면 아이폰에서 촬영한 데이터를 많은 데이터를 갖고 맥에 옮겨서 촬영, 편집을 하거나 할 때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이 쓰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약간 이 케이블 쪽을 꼽는 게 약간 거추장스러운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요거를 좀 더 케이블을 훨씬 짧은 걸 이용해갖고 꼽아주면 훨씬 더 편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외장 인클로저를 연결한 상태에서 아이폰을 쓰게 된다면은 전원 공급은 좀 어렵기 때문에 이때 아이폰용에서 사용할 만한 좀 미니 사이즈의 독 허브 같은 거를 좀 사용하면 훨씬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하게 살펴본 오리코 마그네틱 포터블 SSD 제품이었는데요. 이게 지금 맥세이프가 붙어 있어서 약간 아이폰 전용처럼 나오긴 했는데 기본적인 스펙은 외장 SSD 메모리이기 때문에 꼭 아이폰이 아니어도 그냥 평상시에는 업무용으로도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이폰 촬영을 하거나 할 때는 지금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뒤에 착 쫙 붙여가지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상당히 역시 오리코 제품은 이런 되게 재밌는 제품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에 듭니다. 어우, 좋은데? 자, 그러면 앞으로 이 오리코 외장형 포터블 에스에스디를 이용해서 사진도 영상도 많이 찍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